특기병 선발을 하겠다.
그게 뭐지? 남들 힘들게 군생활할 때 탱자탱자 놀면서 쉽게 군생활할 수 있는 땡보직이지.
그게 정말입니까?
장병 중에 사회에서 테니스 좀 쳐본 사람 있습니까?
훈련병 이준혁.
백핸드 자세를 취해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백핸드.
뭐 하는 거야 지금?
<laughs> 이게 아니지. 백핸드.
대가리 박아!
대가리 박아!
할 줄도 모르면서 왜 나섭니까, 나서길.
시끄러. 도전하지 않으면 기회는 오지 않아.
다음, 악기 다룰 줄 아는 사람.
훈련병 이준혁.
캐스터네츠, 트라이앵글, 탬버린 빼고.
훈련병 최종훈.
다룰 줄 아는 악기가 뭡니까?
대학에서 플룻 전공했습니다.
다른 사람들은 어떤 악기를 연주하십니까?
네, 저는 줄리아드 음대에서 플룻 전공했습니다. 게스톤 쿨리나리 콩쿠르에서 대상 수상 경력 있습니다.
저는 버클리 음대에서 플룻을 전공하였습니다.
전 뉴욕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에서 메인 플룻 연주하였습니다.
거기 너 뭐 수상 경력 없어?
있습니다. 가리봉동 동장님이 주최한 콩쿠르에서 들어가겠습니다. 이런 젠장, 죄다 플룻이고 난리야 이거.
어쩜 이렇게 재수가 없냐.
에휴.